도내 유치원 감사 결과가 실명으로 공개됐습니다. 학부모들의 관심이 높은 가운데 원아 모집 중단 사태 등 파장이 예상됩니다. 동해시 묵호항 여객선 터미널이 이전됐지만 주변 상인들은 주차난만 심해지고 상경기도 그다지 나아진 게 없다며 좋아하지 않고 있습니다. 의료 환경이 열악한 군지역일수록 사망률이 높은 것으로 조사돼 의료 취약 지역의 조기 진단 강화 등 대책이 필요합니다. 태백광업소가 휴광한 지 두 달이 지났고 대한석탄공사 장성광업소도 언제 문을 닫을지 몰라 태백시의 석탄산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이 오늘 도내 유치원 감사 결과를 실명으로 공개했습니다.
학부모들의 걱정이 적지 않은 가운데 유치원연합회는 원아 모집 중단까지도 고려해 파장이 예상됩니다. 배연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교육청은 최근 육 년간 도내 백삼십일 개 공사립 유치원을 대상으로 감사를 벌여 모두 육백여 건을 적발해 처분했습니다. 비위 유형별로는 위법 부당한 회계 집행 백칠십이 건에 이십억 오백삼십사만 원, 불법적 시설 운영 이십사 건, 적립금 변칙 운영 이십사 건, 기타 사백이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치원 이름과 감사 적발 사항이 상세하게 공개되면서 학부모들의 걱정은 현실이 됐습니다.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나 아이들한테 돌아가는 혜택들이 어, 그런 식으로 안 좋게 어, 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유감스럽게 생각하고요. 이제 그게 우리 아이가 다니는 원이라고 생각한다면 굉장히 많이 화나고 속상할 것 같거든요.
정부에서는 국공립 유치원을 늘리고 사립 유치원의 회계 분야 감시를 강화한다는 계획을 내놨지만 학부모들은 반신반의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백 퍼센트 막 투명하게 될 거라는 생각은 사실 하진 않아요. 조금 더 그냥 까다롭게 되지 않을까. 뭐 학부모를 참여시켜서 뭐 더 한다고는 하지만 그게 뭐 과연 얼만큼 효율적일지는.
사립 유치원 측에서는 일부 유치원의 비리가 전체 문제로 비춰지고 있고 정부의 대책 역시 특수성이 반영되지 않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상황이 악화될 경우 원아 모집 중단과 유치원 폐원까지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지금에 와서 이제 뭐 그 학부모 지원금이 들어오는 것을 기화로 해서 국가 예산으로 쓰여지는 기관하고 똑같이 적용을 한다고 하니까 사립유치원들은 운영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난다는 거죠.
비리 유치원 실명 공개로 인한 파장이 큰 가운데 유치원 폐업이나 원아 모집이 중단될 경우 보육 대란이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제 유소년 축구대회에 참가하는 북한 선수단이 오늘 육로를 통해 우리 땅을 밟았습니다.
국제유소년 축구대회는 오는 이십팔 일부터 춘천과 인제에서 경기가 펼쳐집니다. 김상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북한 선수단을 실은 버스가 남측으로 들어옵니다. 남북 출입사무소 출입문이 열리자 문흥 북한 유소년 축구선수 단장과 북한 선수단 팔십여 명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최문순 도지사와 민병희 교육감이 꽃다발을 건네며 북한 선수단을 맞이합니다.
어, 역시 여기 밟아보니까 이 땅도 내 나라고 우리가 한민족이라는 거 잘 아시다.
머리를 짧게 깎고 붉은 체육복을 맞춰 입은 북한의 어린 선수들은 취재진이 몰리자 상기된 표정이었습니다.
일 등 하겠습니다.
하지만 점심을 먹으면서 청소년다운 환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서해선 육로를 통해 방남한 북한 선수단은 이번 주 일요일 첫 경기를 갖고 본격적인 일정을 시작합니다. 북한 선수단을 실은 버스는 숙소인 인제 스피디움으로 향했습니다. 국제 유소년 축구대회는 오는 이십팔 일부터 다음 달 이 일까지 닷새간 춘천 송암 스포츠타운과 인제 공설운동장에서 열립니다. 남북한 선수단과 중국, 베트남 등 여섯 개국에서 여덟 개 팀이 참가합니다. 특히 오는 삼십일 일에는 북한 선수단이 강원 애니고를 방문해 남북 청소년들 간의 대화를 나눌 예정입니다.
젊은 유소년들의 경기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통일 시대를 이끌어갈 젊은이들에게 아주 귀중한 자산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북한 선수단은 대회를 마치고 다음 달 삼 일 인천공항을 통해 중국 쿤밍으로 전지훈련을 떠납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
네, 태백 광업소가 경영난 끝에 휴강한 지 두 달 가까이 지났습니다. 직원들은 생계 대책을 마련하라며 거리로 나섰습니다.
대한석탄공사의 장성광업소도 언제 문을 닫을지 몰라 석탄산업이 벼랑 끝 위기에 몰렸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태백 지역 유일한 민영 탄광인 태백광업소. 지난 이천십일 년 칠월 인근 폐탄광에서 침출수가 흘러나오며 해발 칠백오십 미터 이하 지점이 물에 잠겼습니다. 이후 상층의 저열량 무연탄만 캐면서 생산량은 십오만 톤에서 삼만 톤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올해부터 더욱 경영이 어려워지자 임시로 문을 닫은 지 벌써 두 달이 흘렀습니다. 직원들은 도심에 천막을 치고 농성과 서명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직원 마흔두 명의 임금과 퇴직금 체납액만 사십억 원에 달해 생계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생계 그 대처 위협을 많이 받고 뭐 먹고 살 길이 지금 막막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 그런 의미로 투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태백 황지 중고등학교 동문회도 대책 마련을 촉구하며 거리에 현수막을 내걸고 연대 서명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 정부에 요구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 그거는 꼭 동문회뿐만 아니라 사회단체가 다시 나서서 이 문제에 대해서 심도 깊게 논의를 해봐야 된다.
유일한 대책은 배수 작업을 벌이는 것이지만 손해배상 규모를 놓고 정부와 소송을 벌이다 패소했습니다.
예, 고질의 탄이 지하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침출수로 인해 가지고 작업을 할 수 없는 부분, 이런 부분들도 다 정부가 원인 제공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대한석탄공사 장성광업소 역시 문을 닫을 수 있다는 위기가 감돌고 있습니다. 태백 지역 최대 고용 규모인 직원 구백 명의 사업장이 문을 닫게 되면 지역 경제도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에코잡시티는 경제 기반형 사업으로 해서 장성광업소가 추후에 조금씩 줄여져, 인원도 줄여져 나가고 감산 정책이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이것이 일자리를 좀 대체할 수 있을 거고요.
태백 지역 석탄 산업이 갈수록 위축되면서 지역 경제가 뿌리째 흔들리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의료 환경이 열악한 도내 군 지역의 암 사망률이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소득 수준과 병원 이용률이 낮은 의료 취약 지역의 사망률을 낮추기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김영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양양군의 연간 사망자는 삼백여 명, 도내 전체 사망자의 삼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시군별 인구 대비로 보면 도내에서 사망자가 가장 많습니다. 강원연구원의 빅데이터 분석 자료에 따르면 인구 만 명당 사망자는 양양군이 천구 명으로 일 위였고 영월과 정선군도 인구 열 명당 한 명꼴로 사망률을 기록했습니다. 암 질병으로 인한 사망 비율은 시 지역보다 군 지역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인구 십만 명당 폐암 사망자는 양양군이 팔십삼 점 사 명, 영월군이 칠십팔 점 사 명이었고 간암은 양양과 고성, 평창 순으로 높았습니다. 양양 지역은 폐암과 간암, 대장암 사망률이 도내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양양군은 건강검진을 받는 주민 비율이 도내 평균보다 높지만 고령 인구의 비중이 높아 사망률이 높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노령 인구 비율이 높은 지역으로서 노인계층의 그 암 발병률을 감안할 때 지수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됩니다. 그 향후 그 건강 수준 그 지표 개선에 반영하여 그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소득 수준이 낮고 의료 취약 지역일수록 사망률이 높아 군 지역의 병원 인프라 개선이 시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기적으로 이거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은 좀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추진하는 그 중점병원, 뭐 책임병원, 뭐 연계병원 같은 그 네트워크 구성을 해서.
강원연구원은 사망률이 높은 지역을 중심으로 조기 검진과 공공보건의료 체계를 강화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MBC 뉴스 김용호입니다.
동해시의 오랜 과제였던 묵호항 여객선 터미널 이전이 이루어졌지만 항만 주변 상인들의 반응이 신통치 않습니다.
상경기는 그다지 좋아진 게 없고 주차난만 심해졌다며 볼멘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유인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릉도 가는 여객선을 타는 터미널입니다. 묵호항 주변의 경기 활성화를 위해 배후 상권과 가까운 곳으로 옮겨왔습니다. 하지만 인근 상인들은 기대에 못 미친다는 반응입니다. 묵호항 주변에 머무는 관광객이 드물고 그냥 지나가기만 하는 과거의 패턴에서 달라진 게 없다는 겁니다.
일 박 하시고 울릉도 가시는 분이 많으면 좋죠. 여기 특산품도 사가시고 회도 좀 드시고. 근데 흘러가는 분들 많, 많다 보니까 와닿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머릿수만 많아진 거죠.
다 버스 타고 다 떠나가기 바쁘고 버스 타는 분들은 자가용 가져오신 분들 삼 박 사 일, 사 박 오 일 차 세워놨다가 딱 도착하자마자 차 시동 걸고 떠나가기 바쁩니다.
주차난은 해결이 시급한 고민거리로 등장했습니다. 이백 대 이상 세울 수 있는 주차장이 있어도 여객선 승객들이 차지하고 나면 남는 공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상인들 이용하고 뭐 관광객들 이용하라 했지만은 그냥 뭐 아침에 나면은 배 떠나는 시간 이후에 오면은 우리가 가게 문 연 시간 오면 다 만차입니다. 장, 손님들이 와서 주차장을 세울 곳이 없어요.
상인들은 묵호항 주변의 활성화를 위해서는 주차 문제 해결이 시급하다며 동해시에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인호입니다.
강원랜드가 천육백여 명 규모의 인턴과 아르바이트 직원을 모집합니다. 학력과 전공 제한이 없는 직무 체험형 인턴은 강원랜드에서 인턴 경험이 없는 만 서른네 세 이하를 대상으로 카지노 딜러 쉰 명, 리조트 영업 쉰 명, 사무행정 서른 명을 선발합니다. 겨울철 성수기 아르바이트는 스키장과 호텔, 콘도, 워터월드 등 리조트 전 분야에 걸쳐 천오백여 명을 뽑습니다. 강원도 내 다섯 개 의료원 노조가 저임금 문제 해결과 인력 확충 등 근로조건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보건의료노조 소속 다섯 개 의료원 지부는 의료원 노동자들의 임금 수준이 전국 다른 의료원보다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적고 만성적인 의료 인력 부족으로 근로 여건이 계속 악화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의료원 노조는 저임금 문제 해결과 근로조건 개선, 적정 인력 확충, 예산 지원 등 여섯 개 개선안을 강원도에 요구하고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다음 달 구일부터 파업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의회 도정질문 이틀째인 오늘 강원에프씨 조태룡 대표 비위 문제가 다시 도마에 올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유선 의원은 강원에프씨 조태룡 대표의 비위 사건과 관련해 이사진은 책임을 지고 사퇴하고 세 명뿐인 이사회의 확대 개편을 촉구했습니다. 아울러 사퇴 의사를 밝힌 조 대표를 사임이 아니라 해임 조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강원도는 오는 삼십 일 강원에프씨 이사회를 열어 거취 문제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동해지방해양수산청은 올해 삼 분기까지 도내 무역항의 화물 처리 실적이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슷한 수준을 보인 가운데 액화천연가스와 석탄 처리량은 늘어난 반면에 시멘트 처리량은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액화천연가스는 호산항 저장시설 확대, 석탄은 남부발전의 수요 증가로 각각 이십이 퍼센트와 이십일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시멘트는 내수 둔화로 인해 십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지난 팔월 도내 출생아 수가 월별 통계 작성 이후 팔월 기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팔월 인구 동향에 따르면 지난 팔월 도내 출생아 수는 일 년 전보다 백십사 명 줄어든 칠백 명에 불과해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팔월 기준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팔월 출생아 수가 칠백 명 선으로 떨어진 것도 처음입니다. 같은 기간 사망자 수는 구백 명에 달해 인구 자연 감소수가 이백 명이었습니다. 삼척시가 중앙시장 주차장에 주차타워 두 개를 건립합니다. 삼척시는 중소벤처기업부 공모에 선정돼 국비와 지방비 등 육십팔억 원을 들여 중앙시장 이 주차장에 백오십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삼 층 규모의 주차 건물을 건립합니다. 이와 함께 제일 주차장에도 주차타워를 건립하기 위해 기본 설계를 실시하고 내년에 정부 공모 사업을 신청할 계획입니다.
최근 오 년간 국립대학을 자퇴한 학생은 강원대학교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찬열 국회의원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사 년 이후 강원대학교 자퇴생은 삼천백구십 명으로 조사 대상인 아홉 개 전국 국립대학교 가운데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강원대 자퇴 학생 수는 이천십사 년 오백구십 명, 이천십육 년 육백오십일 명, 올해 육백칠십 명으로 계속 증가했습니다. 도내에서 발생하는 성폭력 범죄가 최근 삼 년간 매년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송옥주 국회의원에 따르면 도내에서 발생한 성폭력 범죄는 지난 이천십오 년 육백구십칠 건, 이천십육 년 칠백삼십육 건, 지난해 칠백사십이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성폭력 범죄 장소는 주택이 십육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노상과 숙박업소, 목욕탕 순으로 발생했습니다.
최근 삼 년간 강릉 원주대학교에서 모두 네 건의 부정부패 사건이 발생한 반면 강원대학교는 한 건도 발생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현아 국회의원이 교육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강릉 원주대는 백만 원의 뇌물수수 사건을 비롯해 모두 네 건의 부정부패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반면 강원대학교는 서울대, 안동대와 함께 최근 삼 년간 한 건의 부정부패 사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전국 국립대 가운데 최근 삼 년간 부정부패 건수는 부산대학교가 쉰두 건으로 가장 많았고 액수는 한국과학기술원이 십억 오천여만 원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강릉문화원이 올해 대한민국 문화원상 대상을 받았습니다. 강릉문화원은 한국문화원연합회에서 전국 이백삼십일 개 문화원을 대상으로 실시한 평가에서 전국 최우수 문화원으로 뽑혀 국무총리상인 대상을 받았습니다. 강릉문화원은 문화올림픽을 비롯해 각종 문화예술 교육과 공연, 전시회를 열고 꿈의 오케스트라, 외국인 유학생 문화 탐방 등을 운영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